매주 화요일 코너입니다. 종교끼리 사람끼리 맑음은 세계에 존재하는 여러 종교들의 탄생 배경과 역사, 교리를 배워보고 이를 통해서 이웃 종교를 이해하고 또 자신이 가진 종교관도 넓히는 기회를 갖고자 마련된 시간입니다. 특히 다종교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종교 간의 갈등 속에서 화합하기 위한 방법들도 모색해보는 시간입니다. 종교 전문 작가로 활동하시면서 세계 종교의 문을 열다 소설 콘스탄티누스 신의 눈물이라는 책의 저자이신 류상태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여러 종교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이웃 종교를 이해하고 또 내가 가진 종교관도 넓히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최근에는 이슬람교에 대해서 저희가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오늘도 계속해서 이슬람교에 대한 이야기 이어가고 싶은데요.
네.
지난 시간에 나눴던 이야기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예, 지난 시간에는 그 이슬람교의 그 분파들, 특히 그 수니파와 시아파에 대한 그 대화를 많이 나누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수니파와 시아파가 갖고 있는 다른 관점들, 그리고 갈등, 이런 걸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혹시 그 이슬람 하면은 역시 좀 과격한 종교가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서로 이제 분파 내의 어떤 그 갈등들, 그리고 이제 경전인 꾸란에 대한 어떤 그 완고한 해석, 이런 걸로 너무 닫혀 있는 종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이제 그 청취자들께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변명을 좀 하고 <laughs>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슬람교가 아주 완고한 면도 있을 수 있지요. 그러나 그것은 이제 그 종교의 누구나 다 극단주의자들이 갖고 있는 그 특징이고, 또 열려있는 종교인들은 어디에서나 또 아주 넓은 포용심을 이렇게 보여주는 예가 많거든요. 이슬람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슬람이 갖고 있는 포용심에 대해서 조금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이게 균형이 맞을 것 같아요.
예.
그 이슬람 세계에서 그 성자로 알려져 있는 그 라비아라고 하는 그 분이 계십니다. 그 8세기의 그 성자인데, 이분은 그 항상 물동이하고 횃불을 들고 다녔다 그럽니다. 왜 그걸 갖고 다녔느냐면은 물동이는 지옥의 불을 끄기 위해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횃불은 천국을 불질르기 위해서 갖고 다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무슬림들이죠. 예, 무슬림들이 알라에게 열심히 순종하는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는데, 그게 순수한 마음이 아니라, 알라에 대한 순수한 경배심이 아니라 그냥 지옥이 무서워서 아이고 어떻게 지옥에는 가지 말아야 되겠다, 그래서 알라를 찾는 사람을 보면은 그 순수한 마음이 아니니까 지옥의 불을 다 꺼버린다는 겁니다. 그럼 사람들이 드러나겠죠. 불이 없어지니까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없을 때도 과연 알라에게 순수한 신앙을 갖고 있는지 한번 <laughs> 보겠다는 겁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또 천국 가려고 어떻게든지 천국 가면 온갖 좋은 게 다 있으니까 내가 그걸 좀 누리고 싶다. 주된 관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천국의 어떤 그 어떤 물질적인 부라든가 이쪽에 가 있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라비아는 그 순수하지 못한 그 마음을 말하자면은 그 치유해주기 위해서 천국을 불살라 버리겠다는 것이죠.
아.
예, 그러니까 이분이 생각하는 천국과 지옥은 절대적인 게 아니죠. 예, 꾸란이 천국과 지옥을 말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깊은 영성으로 들어간 이 라비아에게는 천국과 지옥조차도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예, 신에 대한 순수한 마음이 중요한 거죠. 그 이 라비아의 기도가 기독교 세계에도 상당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 천국에 가기 위한 것이라면 그 천국을 불살라 주소서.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는 것이 지옥이 두려워서라면 저를 지옥으로 내보내 주소서. 그러나 주님, 제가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여 순종하며 따르는 것이라면 저의 마음을 받아주소서. 이 어떻습니까? 이 그리스도교의 그 성자의 기도하고 하나도 다르지 않죠?
예.
예, 그래서 이게 기독교 성자의 기도라고 알고 있고 그대로 이렇게 책상에 놓거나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나 이 라비아는 기독교의 성자가 아니라 이슬람 성자예요.
어.
수피입니다. 바로 수피. 이슬람 영성가인 것이죠. 그 이분의 이런 그 생각을 보면은 기독교인이 생각하는, 기독교 영성가가 생각하는 그 신앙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것이죠. 예, 이분이 대상으로 삼는 그 신도 기독교의 신과 이름만 다를 뿐 똑같은 분이고, 예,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이슬람교가 그렇게 어떤 경전의 문구에만 그 매여 있는 그런 그 견고한 종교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음.
상당한 여유와 영성을 갖고 있는 따뜻한 종교일 수도 있다는 점을 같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이렇게 정말 이슬람교와 다른 이웃 종교를 비교해가면서 내가 가진 종교는 이렇구나.
네. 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오늘도 또 이슬람교의 여러 가지 몰랐던 문화들에 대해서도 한번 또 알아가 보고 싶은데요.
예.
이제 신앙생활 방법에 있어서도 또 좀 궁금한 부분이 사실 이제 불교는 사찰이나 사원이 이렇게 있고 또 원불교는 이 주변에 사실 이렇게 교당을 만들어서 갈 수 있고 천주교와 개신교는 성당이나 이렇게 교회가 있는데 이슬람교는 어떤 이름으로 교회가 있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나요?
네. 예. 네. 네. 예. 그 불교에서 이제 사찰이 있고 기독교에서 성당이나 교회가 있는 것처럼 이슬람에도 모스크가 있지요. 예, 모스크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무슬림들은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데, 이 모스크를 가보면 이슬람은 우상 숭배를 거부하기 때문에 그 성당에서 볼 수 있는 어떤 그 성상이라든지, 예, 성상이라고 하면 이제 거룩한 어떤 그 사도들의 상이라든지 이런 거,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예, 그림도 없어요. 어떤 무함마드의 그림이라든지.
예를 들면은 그 마리아상, 또 십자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네네. 네. 없는 거죠. 그런 것들이 이제 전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아주 단조롭다는 느낌도 받아요. 얼핏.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거기에 굉장히 독특하고 세밀한 양식의 아름다운 어떤 그 문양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그 아주 독특한 그 이슬람의 그 문양들을 아라베스크라고 하는데 아주 기하학적이고 과학적이고 섬세한 무늬가 있습니다. 예, 주로 이제 그 나무라든지 이제 돌에다가 무늬를 새기는 양식인데 나무라든지 과일이라든지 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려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세히 이렇게 보면 아주 기하학적인 그런 무늬도 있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어떤 그 상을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들이 혼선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마치 어떤 그 상 자체가 무슨 힘을 준다든지 상에게 기도를 하면 어떤 그 효험이 있다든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오로지 그런 모든 것을 떠나서 알라에게 집중하게 하기 위해서 모스크에서는 그런 뭔가 상을 다 이제 그 거부하고 어떤 그런 기하학적인 무늬로 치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렇다면은 이 신앙생활에도 그 종교의 색깔이 그대로 드러나는데, 저희가 이제 천주교와 개신교의 그 신앙생활 방법 차이도 저희가 배워봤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예, 천주교는 이렇게 의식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또 개신교는 이 설교 말씀 중심의 예배를 드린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 그렇다면 이슬람교는 어떻게 그 신앙생활을 하나요?
네. 이슬람에게 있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신앙 고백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신앙 고백을 구체적으로 이제 자주 표현하는 것이 이제 뭐냐면은 이제 기도입니다. 기도. 예, 그리고 그 예배라고 할 수도 있고 기도라고 할 수도 있는데 하루에 5번씩 이제 무슬림은 꼭 기도를 해요.
정해진 시간에요.
그렇죠. 정해진 시간이죠. 5번인데 우선 처음에는 동이 틀 때, 예, 하고, 그 다음에는 정오에 한번 하고, 3시경에 한번 하고, 해가 질 때 하고, 잠자리에 들 때, 그때 메카를 향해서 절을 하고 알라를 찬미하고 순종을 맹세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고백을 하기를 알라는 유일하신 하나님이고 무함마드는 그의 선지자다라고 하는 고백을 항상 반복해서 하는 것이죠. 그게 중심인 거예요. 그게 이분들에겐 중심인데 어느 정도냐면은 긴 여행을 할 때도 이분들은 그걸 꼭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에 간 어떤 그 무슬림 얘기인데 굉장히 미국에서는 땅이 넓기 때문에 버스를 타거나 기차를 타도 그냥 계속 한낮 동안 계속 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그럼 버스를 타고 그레이하운드라는 버스를 타고 가면은 의자에 이제 지정된 의자에 앉아서 꼼짝 못할 때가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하루 5번 기도하기가 어렵단 말입니다. 예, 그러면 버스가 쉴 때 그때 얼른 내려가지고 땅에다가 담요를 피고 그때 메카를 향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쳐다보죠. 참 신기하게.
그렇겠네요.
예, 근데 꼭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이 사람들에겐 중요한 것이죠. 그 기도를 통해서 자기의 신앙을 고백을 하는 것. 이 사람, 그러니까 무슬림 전체를 하나로 묶는 중요한 힘이 거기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종교라는 것이 이 삶에 있어서 도움을 주고 평화를 주고 뭔가 내가 이렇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고 그러는 데 있어서 주는 뭔가 종교의 효과가 아니라 그냥 삶 자체가 종교고 뭔가 그런 그 강한 느낌이 지금 제가 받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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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삶과 종교가 완전히 하나인 것이죠. 네.
그렇다면 그런 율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살아라라고 하는 것들이 꾸란에 이렇게 나와 있는.
네. 네. 그렇죠. 네, 꾸란에 나와 있고 또 이제 꾸란을 기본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아주 체계적으로 정리한 법이 있습니다. 이슬람에. 그건 이제 샤리아라고 하죠. 예, 아주 기본적인 것은 꾸란이 명시하고 있고, 예, 아주 구체적인 세밀한 절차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그 샤리아가 그거를 규정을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서 또 이슬람교의 문화, 대표적으로 그 보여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복장이 조금 특이해요.
네. 예. 네, 네, 네.
특히나 이 여성들은 신체를 감추는 의상 이렇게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해서 비롯된 건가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예, 우선 그 꾸란이 여성은 이제 이렇게 몸을 가려야 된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꾸란에.
음,
예, 근데 그걸 가지고 이제 구체적으로 여성은 반드시 얼굴을 이렇게 얼굴만 내놓고 뭐 이렇게 다 가리라든지 이제 그런 법조항을 만든 건데 그걸 이제 히잡이라고 그러죠. 이게 요즘에 참 많이 논란이 되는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슬람 여성은 히잡을 착용하는 것이 거의 의무화되어 있는 데가 많죠. 예, 좀 자유로운 데도 있습니다만 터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자유롭죠.
음, 어,
그러나 많은 경우가 이제 의무화되어 있어서 불편을 이제 느끼는 여성들도 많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또 나라마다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 부분들도 있고요.
네. 예, 예.
예.
그러면서 또 그 이슬람교인들은 이 음식 문화에 있어서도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다 이렇게 좀 알려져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또 왜 그런 이유가 발생했을까요?
네. 네, 네. 예. 예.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는 그 명령도 꾸란에 나옵니다.
어,
예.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 그 꾸란이 기록될 당시에 그 사회의 기후라든지 문화하고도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우리나라에서도 여름에 돼지고기 먹지 말자고 안 먹는 게 좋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돼지고기 이제 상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런 기후하고도 무관하지 않은 것이죠.
예,
예, 꾸란이 신의 절대 계시라고 해서 사람들의 삶의 정황을 무시하고 그냥 하늘에서 뚝 던져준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게 하려고 신이 내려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 무슬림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건강하게 살기 위한 여러 가지 방편인 것이죠.
예,
예, 그게 이제 음식 문화인 거고, 예, 그 음식에 대해서 이제 꾸란에 기록되어 있는 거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슬람교의 경전인 꾸란에는 돼지고기를 먹지 말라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 여성들의 신체를 감추는 의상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알라의 계시를 받은 이 말씀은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써져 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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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여성이 히잡을 착용하는 것도 이제 서구 세계에서 봤을 때는 여성을 억압하는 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러나 꾸란의 의도는 뭐냐면 여성을 자유롭게 하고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 여성들한테 히잡을 착용하라고 하는 근본 의도입니다.
아, 예, 예.
왜 그러느냐면은 그 이제 서구 기독교 세계, 그 비무슬림 세계인데 제가 자꾸 서구 기독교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기독교 세계는 좀 결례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실제로 이슬람에 대한 많은 오해가 기독교 세계에서 많이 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이제 좀 그 기독교권에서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히잡을 그냥 억압의 상징이다라고 하는 것은 서구적인 시각이에요. 예. 무슬림은 히잡은 자유의 상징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남자들이 여성을 볼 때 하나의 인격체만으로 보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음, 예.
그냥 사람이 사람을 볼 때 남녀를 떠나서 인격 대 인격으로 보는 것이 옳은데, 그러나 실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에서 봤을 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렇죠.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외모로 보는 시각이 우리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럼요. 예.
내면을 보는 게 아니라 인격을 보는 게 아니라, 예, 그냥 외모로 평가하고, 예, 심지어는 뭐 어떤 그 키라든지 몸무게라든지 이런 데 관심을 가지면서 그 여성들을 자꾸 불편하게 하는 그런 요소가 있지요.
어,
단순히 그게 시각에서, 보는 시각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이제 욕망으로 나타나기도 해서 여성들한테 실제적인 해를 끼치는 것도 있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그런 남성의 폭력적인 어떤 시선이라든지 편견으로부터 여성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히잡을 착용하게 한다는 것이죠.
어,
이게 꾸란의 기본적인 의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억압의 상징으로 보는 것은 그건 편견이고, 히잡이 주어진 기본적인 의도는 여성을 자유롭게 하는 것, 그리고 온갖 편견으로부터 여성을 보호하는 데 있다는 것이죠.
예, 음, 음,
그러면서 하나의 그 예를 들자면은 이제 어떤 무슬림 여성이 이제 실제로 이런 항변을 이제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들었는데요. 이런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교에서 수녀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리는 옷을 입으면 그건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바치는 존경심의 표현이 되는데, 헌신의 표현이 되는데, 무슬림 여성이 그와 같이 하면 왜 억압받는 여성이라고 하느냐.
예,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걸 직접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직접 만난 그 무슬림 그 여성분이 그 한국인이었거든요. 그분은 한국인이었는데 이집트의 카이로에 유학을 갔다가 이슬람교의 매력을 느끼고 이슬람교로 전향한 분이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근데 이제 그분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이제 히잡을 쓰고 있어요. 그 히잡을 쓴 상태에서 저를 만났는데 정말로 히잡을 쓰고 나서 나는 자유로움을 느낀다는 것이죠.
어,
더 이상 외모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하지 않아도 되더라는 겁니다.
어,
네, 그렇다고 그분이 결코 못생긴 건 아니에요. 예, 아름답게 생기신 분이었어요. 근데 내가 외모에 대해서 덜 신경을 써도 되고 그거를 내 내면의 성숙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예,
그게 히잡이 나에게 가져다준 선물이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물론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해석하는 것은 아닙니다. 히잡을 불편하게 생각하는 여성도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러나 오로지 그 시각 히잡은 여성의 억압이다라고만 생각하는 입장은 편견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들어보니까 정말 그런 종교적 문화는 무지에서 비롯된 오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정도로 사실 요즘 세대에 정말 좋은 취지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 외모에만 그 많이 신경을 쓰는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한번쯤 생각해 볼 만한 아주 그런 좋은 의도로 그 만들어진 종교적 문화가 아닌가 또 생각을 하게 되네요.
네. 예. 예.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이렇게 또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오해했던 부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또 그 부분 중에 하나가 이슬람 교인들은 그 할랄이라는 의식을 거쳐야지만이 그 고기를 먹는다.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또 음식에 있어서도 그런 먹고 못 먹고에 대한 그런 음식들의 그 구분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은 왜 있는 건가요?
네, 네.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문화적인 필요성에 의해서 먹어도 되는 음식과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이 정해졌을 겁니다.
예.
예. 그런데 그 이슬람에서는 먹으면은 안 되는 음식, 예, 이게 먼저 규정이 돼 있어요. 예, 그걸 하람이라고 하는데, 이 하람이라는 말은 금지된 그런 뜻입니다.
예.
금지되었다는 뜻이 하람. 이 하람은 구체적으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돼지고기가 분명하게 명시되어 있고, 꾸란에, 그 다음에 동물의 피, 육식동물, 그리고 맹금류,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하람으로 들어갑니다.
예.
술도 하람으로 들어가 있어요. 예, 지금은.
음.
예, 이제 천국에 가면 술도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슬람에서.
아.
그러나 이제 지금은 술도 이제 금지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람에서 금지되어 있는 것 이외의 음식은 할랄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그건 이제 먹어도 되는 음식인데, 할랄이라는 말이 허용된 그런 뜻이에요.
예. 음.
허용되었다는 그런 뜻인데, 그러니까 하람이 금하지 않는 고기는 먹어도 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소고기라든지, 예, 뭐 닭고기라든지 양고기라든지 이런 건 이제 먹어도 됩니다.
예.
다만 반드시 샤리아가 규정하고 있는 방식으로만 잡아야 됩니다. 알라의 이름으로, 예, 정해진 방식에 의해서.
아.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목을 매달아서 죽이거나 이런 거는 안 되는 것이지요.
예.
네.
그런데 이 하람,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인 하람으로 지정된 음식들, 그런 것들은 왜 생겨나게 됐을까요?
네네. 네네. 근데 이게 참 그 어려운 문제인데요. 그 그리스도교의 구약에도 보면은 먹지 말라고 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음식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왜라고 하는 걸 설명하지는 않아요.
음.
예, 과학적으로 그걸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아요. 그냥 이런 것은 부정한 음식이니 먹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꾸란에도 그래요. 이건 부정한 음식이니 먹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왜 부정합니까? 라고 물으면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그거를 무슬림은 묻지 않아요.
음.
예, 왜 이거를 먹지 말아야 되냐라고 하는 것은 묻지 않아요. 왜냐하면 꾸란이 명하는 걸 그냥 순종하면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어떤 그 종교학자라든가 아니면은 그 종교 바깥, 문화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궁금해서 자꾸 이제 묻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종교학적으로 해석을 하게 되는데, 그 해석이 때로는 그 해당 종교인이 들을 때는 무리한 해석이 될 수가 있어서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아, 예.
네, 해석하는 여러 가지가 있기는 있는데, 근데 아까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죠.
음,
기후하고 관계가 있다든지, 예, 그런 식으로.
음, 음.
네.
사실 어떤 종교든 간에 술 취하지 말라.
네.
사실 이런 얘기들은 다 있고, 또 그런 부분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많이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맥주 한 잔.
네, 네. 그렇죠. 네. 예, 예. 네.
사실 이 정도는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렇죠.
이거 제가 오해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네, 많이 있지요. 네네. 예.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근데 그런 억압들이 강할 때는 또 불편함도 느끼고, 은연중에는 가족들끼리 혹은 좀 이렇게 친한 친구들끼리, 무슬림들 중에서는 술, 고기 먹는 경우가 그래도 있기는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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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슬림. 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뭐랄까요? 아주 그 공동체 사람들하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분위기에서는 안 하지만은 그 바깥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비종교권의 무슬림이 아닌 다른 사람들하고 만났을 때 그 사람들하고 배려하면서 같이 어울리는 경우는 있을 수 있지요.
예.
네.
이렇게 또 이슬람교의 음식 문화에 대해서도 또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네.
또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마지막 질문 하나 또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이슬람교에는 라마단 기간이라고 하는 그런 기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제 지금 시기적으로 라마단 기간이 거의 끝날 시기인데요.
네.
저도 해외여행을 인도네시아로 갔다가 라마단 기간이어서 여러 가지 음식점, 상점들이 닫아서 좀 조용한 여행을 갔다 온 그런 경험이 있는데, 라마단이라는 것은 이 이슬람교에서 어떤 의미를 차지하는 건가요?
예, 예. 네, 네. 네, 네. 예. 네. 그 라마단은 이제 이슬람력으로 이제 9번째 달을 말하는데 그날 꾸란이 게시가 됐거든요. 그 달에. 예. 그래.
이제 동굴에서 수행을 하는 중에,
네, 네, 예. 그렇게 이제 전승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꾸란이 전달된 거, 우리에게 꾸란이 전해져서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으니 예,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자. 그래서 이제 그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제 그런 헌신의 달, 그리고 거룩한 달이 바로 라마단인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라마단 하면 금식의 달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물론 한 달 내내 금식하는 것은 아니고, 예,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음,
예, 그래서 해가 뜰 때, 근데 그게 아주 명확하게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산속에 있거나 그러면 해가 뜨는 것도 잘 모를 수 있고, 그래서 뭐라고 규정을 하느냐면 검은 실과 흰 실을 구별할 수 있을 때, 그때서부터는 음식을 먹지 말라는 거죠. 물도 마시지 말고. 그래서 해가 질 때까지는 음식을 일체 먹지 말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해가 완전히 진 다음에는 그 다음날 또 금식을 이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지는 말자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음식을 먹어도 되는데, 예, 실제로는 이제 해가 지면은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평소보다는 많이, 예, 조금 먹게, 예, 되죠. 한 끼로서는.
예.
네.
이렇게 이 이슬람교의 독특한 문화 중에 하나인, 종교 문화 중에 하나인 이 라마단 기간에 대해서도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
이번 시간까지 해서 이슬람교에 대해서 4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선생님과 배웠던 종교들이 유대교, 또 그리스도교, 그러니까 이제 천주교와 개신교, 불교 또 배워보고 이렇게 이슬람교까지 해서 사실 이 주된 종교들 사실 많이 이렇게 배워봤는데 종교마다 그 독특한 그 교리들도 있고 그 종교가 생겨난 탄생 배경이라든지 그러면서 그 교리가 말하고 있는 어떤 뜻과 의미들이 다 나름대로는 사람들에게 그 행복을 전하는 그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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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면서 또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비롯된 오해들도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알아가면서 편견을 깨고 이웃 종교를 이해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예, 예. 예, 예.
예. 이 프로그램 제가 또 진행을 맡게 되면서 선생님 덕분에 제가 정말 그 <laughs> 생각의 폭이 많이 넓어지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이슬람교에 대해서 그 배워보다가 아직 조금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고 해서 지난 시간 동안에 나누었던 이야기들 다음 시간에 한번 또 정리하는 시간으로 한번 또 갖고 또 새로운 종교들에 대해서 또 하나하나 이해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종교 전문 작가로 활동하시면서 세계 종교의 문을 열다 소설 콘스탄티누스 신의 눈물이라는 책의 저자이신 류상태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상에 셀 수 없이 많은 종교들, 서로를 헐뜯고 큰 소리 치는 세상. 내 것만이 옳고 내 것만이 최고 내 것만이 전부인 세상. 이젠 그만 모두 원만하게 함께 평화롭게 살아가요.